2021년 에센 박람회 페어플레이 차트 1위, 세계 최대 커뮤니티 보드게임 긱 화제의 게임 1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게임이 드디어 한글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동물원을 운영하는 테마의 아크노바가 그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출시 특가로 53,400원에 출시하였고 이후에 얼마에 판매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코리아보드게임즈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멤버십 혜택을 통해 네이버 포인트도 많이 받을 수 있죠. 또는 다이브다이스 사이트에 들어와서 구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크노바는 동물원을 운영하는 전략 보드게임으로 1인에서 4인까지 함께 플레이 가능하고 플레이 시간은 90분에서 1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인원이 많을수록 플레이 시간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물원을 운영한다고 해서 동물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느낌은 아니고 전세계 동물원과 대학들과 협약을 맺고 동물 보호 프로젝트에 앞장서면서 단순히 인기 있는 동물원뿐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신경 써야 합니다. 아크노바는 2021년에 출시하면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만큼 사람들이 리뷰를 남기고 후기를 많이 남겼는데 그만큼 게임성 하나는 인정해줘야 한다는 말이 되겠죠. 그럼 간단히 살펴보면서 구매할 만한 건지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소개 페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소개 페이지를 보면 이 게임의 주요 매력을 알아볼 수 있죠. 매력적인 동물들, 동물원 테마답게 수많은 동물 카드들이 등장합니다. 5대륙에 서식하는 7가지 유형의 동물들이 등장하고 카드를 살펴보면 내려놓을 수 있는 조건, 비용, 어디에 서식하는지, 어떤 종류고 이 카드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죠. 이런 동물 카드가 총 128장이 있으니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후원자 카드 64장, 보호 프로젝트 카드 20장으로 총 212장의 카드를 운용하게 됩니다. 동물원 운영은 전략으로 이 개인 보드판을 플레이어마다 받게 되는데 가운데 동물원 우리를 건설하는 곳과 주변으로 대학과 다른 동물원과 협약을 맺었을 때 얻는 보너스 같은 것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밑에 있는 5장의 행동카드입니다. 여기 규칙서에 보면 이 5장의 행동카드 중 하나를 골라 수행을 하고 방금 수행한 카드를 1번 칸으로 보내 옆으로 밀어지게 되죠. 카드의 행동은 위에 적힌 숫자, 즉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따라 행동이 좀 더 좋아지고 효율이 좋습니다. 당연히 5번 칸으로 갈수록 좋겠죠. 이런 시스템은 간단하면서도 전략적 재미를 충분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같은 행동을 반복해서 하면 1번 칸에 머무르기 때문에 효율이 좋지 않고 다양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반강제적으로 상황을 만들어주죠.
5번 칸에 있는 액션만 하라는 뜻은 아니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적당한 효율과 타협하면서 플레이를 진행하라는 뜻이겠죠. 이 5가지 행동은 동물을 데리고 오거나 건물을 건설하거나 동물원 협회 업무로 대학, 다른 동물원과 협업, 보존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각종 시설이나 전문가를 유치하거나 동물원의 미래를 설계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요즘 동물원도 동물 보호와 최고의 시설을 제공하면서 운영해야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가지, 학대하면 그 동물원 소문이 쫙 퍼져서 가지 않게 되죠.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건 게임 종료 조건과 함께 이 게임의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물원을 운영하면서 이 초록색 화살표로 초록색 칸으로만 이동하는 보호 트랙이 있고, 반대로 빨간색 화살표로 이동하는 매력 트랙이 있습니다. 보통 매력 점수가 올라가면 인기 있는 동물원이 되어 수입이 늘어나서 다양한 행동을 하게 되고, 보호 점수를 올리면 게임 종료 시 승점 획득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여기 규칙서에 보면 게임 종료 조건은 누군가 이 보호 트랙의 마커와 매력 트랙의 마커가 만나야지 발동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점수 계산은 두 개의 트랙에 있는 마커의 차이만큼 점수를 획득하기 때문에 보호 트랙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만약 두 트랙에서 서로 마커가 만나지 않고 있다면 마이너스 점수를 획득하게 됩니다. 매번 새로운 도전, 동물 카드의 숫자가 많고 특징도 다양해서 매번 색다른 고민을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런 부분은 리플레이성을 높여주고 나만의 전략을 세우는 재미를 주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 보면 핸드 제한이 기본 3장, 대학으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5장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카드를 픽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앞서 봤듯이 카드는 총 212장이거든요. 그러면 초기에 받는 8장의 카드 중 4장을 선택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카드를 내 우리에 놓을 때 조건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카드라고 해서 무조건 내려놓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내가 원하는 카드를 기다리면서 플레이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내 계획을 바로바로 수정하여 다른 방향으로 전략을 구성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또 초보자들을 위해 같은 조건으로 시작하는 개인판이 있고, 뒷면에는 특별한 능력으로 다르게 갖고 시작하는 숙련자용 판이 있습니다. 게임에 익숙해지면 바로 숙련자용 판으로 진행해야지 훨씬 재밌겠죠. 여기까지 소개 페이지를 통해 아크노바의 매력을 살펴보았는데 너무 간단히 훑어봐서 좀 아쉬울 것 같아 규칙서를 통해 제가 매력적으로 느끼는 부분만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궁금한 부분이 내 동물원 우리를 건설하고 동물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데리고 오는 부분인데, 건물 건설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이 건설 행동을 하면 카드가 있는 위치 이하로 우리 크기를 한 개 건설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5짜리 우리를 건설하려면 이 건설 카드가 5번 칸에 있어야 되고, 크기가 3짜리 우리를 건설하려면 이 건설 카드가 최소 3번 칸 이상에 있어야 되겠죠. 이처럼 동물원 우리는 크기가 1부터 최대 5까지 있는 일반 우리가 있고 크기가 1인 매점과 파빌리온이 있습니다. 파빌리온이란 뜻은 임시 건물이란 뜻이고 그 다음 특수 우리도 있는데 여기 보면 동물 체험장, 파충류 사육장, 대형 새장 이 세 가지가 해당되죠. 이렇게 건설 규칙에 맞게 건설을 하고 나면 우리 크기에 따라 그 안에 서식할 동물 카드를 동물 행동을 통해 내려놓습니다. 동물 카드는 손에 있는 동물 카드의 비용을 지불할 수 있고 서식할 우리가 있고 조건에 맞다면 내려놓을 수 있는데 이 카드의 행동이 1번 칸에 있으면은 행동을 할 수 없고 5번 칸에 있으면은 2장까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칸에서는 한 장을 내려놓을 수 있죠. 다시 동물 카드를 살펴보면 모든 정보가 아이콘화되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인도 독수리를 예로 들어보죠. 우리 크기가 4 이상이 된 곳에 서식하니까 동물원 우리 크기 4나 5를 선택하여 뒤집어 표시해야 되죠. 또는 이 표시가 특수 우리에도 서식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특수 우리 모양으로 보아 대형 새장에 해당하고 특수 우리는 서식하면 타일을 뒤집지 않고 이 안에 적힌 숫자만큼 큐브를 올려 표시합니다. 인도 독수리는 큐브 한 개를 올리겠죠. 그리고 나서 대형 새장은 4개의 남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또 새로운 동물이 대형 새장에 들어올 수 있다면 큐브로 표시하여 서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20원을 지불하고 이 표시는 추가 조건이죠. 여기는 동물의 종류와 서식지를 나타내고 밑에는 특수효과와 이 동물을 수용한 후에 증가할 매력 포인트 또는 보호 프로젝트 점수나 명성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 넓은 코카이만을 보면 파충류 사육장이라는 특수우리에 서식할 때 큐브를 2개 올려놓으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놓습니다. 밑에 예시로는 일반 우리에 서식할 때 타일을 뒤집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rulebook을 살짝 살펴보았고 제가 느끼는 이 게임의 매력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내 차례에 할 수 있는 액션을 고르는 과정이 신선하고 재밌습니다. 5가지 행동 중 하나를 선택해서 할 때 1번 칸부터 5번 칸 중 현재 카드의 위치에 따라 카드의 효율이 달라진다? 진짜 계획을 잘 세워서 플레이하는 맛이 살아있을 것 같고 다양한 행동을 하도록 권장하는 느낌의 진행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좋았습니다. 거기다가 각 행동 카드를 업그레이드하여 내가 많이 사용하는 행동의 효율을 더 높일 수도 있죠. 동물원 운영 테마에 혹해서 살펴보기 시작했다가 시스템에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카드 일러스트는 실사로 나와서 이것도 나름 신선했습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조건 확인하고 점수 획득하고 여기저기 신경 쓸 것들이 많아서 일러스트가 잘 안 보이지만 좀 여유가 생기면 내 우리에 서식하는 동물들 일러스트를 보면서 괜히 뿌듯할 것 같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서식지와 우리의 크기, 해당 동물이 어떤 종인지 이런 것들이 의미 없이 만들어지진 않았겠죠. 게임의 목표를 통해 단순 동물원 키우기 게임이 아닌 동물 보호도 중요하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다는 점도 또한 좋았습니다. 선택과 집중 코너에서 주의 깊게 보고 있는 리플레이성도 좋아 보입니다. 카드 종류가 다양해서 한두 번 플레이하고 책장에 있을 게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구매를 멈칫하게 만드는 요소도 살펴보도록 하죠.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플레이 타임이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즉 장고할 수 있는 요소가 군데군데 보인다는 뜻이죠. 현재 효율이 좋은 행동이 무엇일지 선택하는 과정과 동물 하나를 내가 가져오기 위해 우리도 신경 쓰고 조건도 보고 능력이나 얻는 혜택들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또 게임 진행하는 곳곳에 보너스 같은 것들이 숨어 있어 익숙하지 않다면 놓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한 모든 이야기는 익숙해지면 없어지는 단점이지만 그만큼 많이 플레이 해봐야겠죠. 따라서 이 게임은 4인 플레이까지 가능하지만 보드게임 긱에서도 4인 플레이는 54.4%가 권장하지 않는다고 투표를 했네요. 생각보다 다운타임이 긴 게임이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보드게임 긱 기준 2, 3인 플레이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들 간의 상호작용이 크지 않아서 어떤 플레이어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딱딱 진행이 된다면 따라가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딱히 직접적인 견제 요소는 없고 다른 플레이어에게 필요한 동물 카드가 내 손에 들어오길 바라는 것과 휴식 트랙을 공유하는 것 정도의 상호작용이 발생합니다. 일정 행동을 통해 휴식 트랙의 마커를 전진시키는데 이 휴식 트랙 마커가 끝에 도달하면 라운드가 끝나는 개념이고 그때마다 여기 핸드 제한, 토큰 제거, 협회판 정리, 카드열 보충, 수입받는 행동을 모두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휴식 트랙을 인원수에 따라 시작 지점으로 되돌리고 또 진행하는데 휴식 마커를 모든 플레이어가 공유하기 때문에 어떤 타이밍에 라운드를 끝낼지 정도로 견제가 가능하겠죠. 이런 상호작용이 있다고 하지만 점수 차이가 확 벌어지면 따라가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손에 들어오는 카드 운 탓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테라포밍 마스도 처음에는 상호작용 없는 혼자 하는 게임으로 느꼈지만 지금은 치열한 경쟁 게임으로 인식된 만큼 아크노바도 기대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매를.